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인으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진리를 교훈해 줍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사람이 기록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일 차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힘썼던 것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할 때 이미 그곳에 거주하고 있던 사마리아인들과 다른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고 해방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한 기도가 바로 본문일 것이라 추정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시편 기자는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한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시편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선하고 정직한 자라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훌륭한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선하고 정의로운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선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작동될 때가 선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하고 정의로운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벨론에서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자리를 잡고 삶의 터전을 이미 다 닦아놓은 상태에서 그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고 엄청난 고난을 감수하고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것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와서 다시 고생하며 터전을 닦고 무너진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결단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사 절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는 우리를 선대해 주십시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자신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요동하지 않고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시온산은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거룩한 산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이곳이 하나님이 통치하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어떤 외부 세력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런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시온산이 강력하고 견고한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도 어떠한 외부 세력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요동하지 않을 것이라 믿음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결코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즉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 신앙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음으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기자는 자신들이 왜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지 더 구체적인 내용을 고백합니다. 이 절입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시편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인과 많은 대적의 공격에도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둘러싸고 보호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영원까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둘러싸고 보호해 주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큰 날개로 새끼를 안아주듯이, 암탉이 병아리를 품에 품어주듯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기 때문에 그들은 안전할 수 있고 요동하지 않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아무리 악인들이 권세와 힘과 영향력을 그들에게 미치려 하여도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결코 그들의 공격과 영향력과 권세에 피해를 입지 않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악인은 아마도 이스라엘이 포로 귀환한 후에 성전을 건축할 때 그들을 방해했던 사마리아인들이고 이스라엘 주변 족속들을 의미합니다. 삼 절에서 말하는 악인의 규는 그들의 권세, 힘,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제 아무리 자신들의 권세를 행사하며 이스라엘이 하는 일을 막으려 하여도 이스라엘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그 이유입니다. 삼 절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악인에게서 지켜주시는 이유를 제시하는데요. 그 이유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늘 악에 손을 댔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정의와 공의를 저버리고 음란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심판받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이 다시 회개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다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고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죄악에 손을 대지 않는 것입니다. 죄악에 물들지 않는 것이에요. 이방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죄에 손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둘러싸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과 노력이 반드시 추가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에 손을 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들도 반드시 죄에 손을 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몰두하고 여호와 신앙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죄악의 자리에 서지 않고 죄에 손을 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녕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보호를 간구하는 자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죄의 유혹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환경의 유혹으로부터 공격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도록, 그리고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만들지 못하도록 늘 죄와 환경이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날개로 품어 보호하듯이, 암탉이 새끼를 품에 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 보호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써야 되는 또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죄에 손을 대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의 자리, 유혹받을 수 있는 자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이건 환경이건 우리의 취미건 무엇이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 있다면 우리는 그 자리를 끊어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돌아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 보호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되 죄와 환경의 유혹을 피하고 끊어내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보호자 하나님, 우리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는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기에 늘 죄에 손을 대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죄와 환경의 유혹을 피하고 끊어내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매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죄에 손을 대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